예, 다섯 시 오십 분 이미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여기는 헌강왕릉입니다. 사적 백팔십칠 호. 방금 방문한 정강왕의 형, 경문왕의 아들, 맏아들. 팔백칠십오 년에서 팔백팔십육 년, 십일 년간이니까 뭐 아주 오래 재위에 머무르진 못했지만, 예, 불교 국화에 관심을 가지고 문치를 지향했다. 해마다 풍년이 들어 태평성대를 이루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통일신라, 어, 통일신라가, 아, 통일을 이제 신라가 통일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을 찾고, 어, 평화로웠던 때, 예, 그러니까 이제 역설적으로 뭐 이렇다 할, 예, 스토리, 예, 스토리가 없다고나 할까? 약하다고나 할까? 예, 그런 왕으로 보이네요. 정강왕보다는 훨씬 더 오래, 어, 했고, 근데 이제, 예, 정강왕릉은 삼 단인데 호석이, 예, 여기는 이제 사 단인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여기 상황 때에 따라서, 그냥 상황에 따라서 여기가 약간 뭐, 뭐 기울었달까? 예, 경사가 있달까? 뭐 그래서 그런 건가? 뭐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형제의 능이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사백, 뭐 한 오십 미터라고 하는데 직접 걸어와 보니까 뭐 그거보다 좀 짧은 것 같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음. 신라, 그 통일 신라 시대 때, 그러니까 경문왕에서부터, 경문왕도 꽤 뭐 태평성대였던 것 같고, 예, 경문왕에 이어서 헌강왕, 정강왕, 이제 그 뒤에 진성여왕으로 이어지는 거죠. 진성여왕 때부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예, 본격적으로 이제 혼란기에 접어든다, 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둘러본다는 의미에서 일정은 이제 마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역시 또 왕릉은 또 왕릉답네요. 뒤에 소나무까지 잘 어울려져서. 이제 아, 제일 일차 이제 오후 여섯 시도 다 됐고요. 예, 구경하는 거, 그 다음에 걷는 거, 돌아보는 거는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어, 남산 스페셜이 이제 삼 일간으로 예정되고 있으니까 오늘 뭐 첫날이고 하니까요. 어, 이제 언제가 하이라이트가 되려나? 예, 시간을 풀로 경주에서 보낸다는 의미에서는 내일이 하이라이트이고, 어떤 뭐 구경거리, 볼거리로는 이제 칠불암이 제일 핵심인 것 같긴 한데, 예, 그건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예, 진작에부터 경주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탐구하고 싶었는데, 음, 지난 팔월 중순에 이틀간 여기 경주 남산연구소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좀 기본적인 지식을 익혔고요. 예, 이제 이번에는 저 혼자서 삼 일간, 예, 산을 누비는, 예, 그런 프로그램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그 근처에는 이제 기본은 이제 걷기입니다. 걷기. 오늘도 제가 보기에 이 정확한 키로수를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지금 양쪽에서 걸은 것까지 포함하면 적어도 십 킬로미터는 넘는 것 같고요. 한 십, 한 십이 킬로미터나 되려나? 어, 근데 이제 산을 탔기 때문에 아주 높은 산은 아니지만 산을 탔기 때문에 평지로 하면은 거의 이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정도로 걸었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 이제 월성왕, 어, 월성이사금, 음, 정강왕, 헌강왕 능까지 세 개의 능을 봤고요. 좌측에 포석정 근처에 있는 자미왕릉을 못 본 게 지금 좀 아쉽네요. 에, 시간 운영상으로 보면 그냥 안 보고 여기 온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아, 아깝죠. 예, 기회 있을 때마다 근처에 접근했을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다 보는 게 좋은데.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 경주 시내로 가는 버스가 드물다는 데 있죠. 어, 택시를 탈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일단 뭐 경주 시내에 나가서 또 촬영할지 모르겠는데, 예, 남산 스페셜로서의 의미로서의 그 남산에서의 촬영은 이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제일 일차 경주 남산 스페셜 제일 일차 촬영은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어, 헌강왕, 어, 사단 호석으로 밑받침이 이루어져 있는 헌강왕, 헌강왕릉, 헌강왕릉, 예, 사적 백팔십칠 호를 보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